안녕하세요, 로즈픽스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다녀온 오키나와여행을 에피소드로 나눠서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여기는 사계의색이란 숲속에 있는 카페인데요. 일본식 정식이 깔끔하게 나온다고 해서 찾아간 곳이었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일본 가정식이 나오는데 오키나와에서 나는 채소들을 이용해서 만들어진 음식인데요. 소바랑 샐러드 그리고 흑돼지 조림까지 일품이었는데요. 오키나와 여행을 가시는 분들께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은 곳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 인스타에 올려서 많이들 물어보셨는데 카페 근처에 실제로 존재하는 곳이고요. 사진이 정말 예쁘게 나오니까 꼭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징그럽게 생기지 않았어? 알같이? 저는 먹고 싶지 않네요.
언니가 딱히 좋아할 만한 맛은 아니네요.
와사비 섞은 거를 이렇게 다 먹었어. 이거는 뭐야?
아, 참치?
비벼주세요.
비벼 먹을 건 아니에요.
아, 그래?
네. <laughs> 죄송합니다.
아, 네, 먹으세요. 맛있겠다. 맛은 어떤가요? 제 얼굴을 가려주시는 초상권을 보여드리고. 어떤가요?
뭐지?
자칭 화장품 욕심이 많은 김사월양의 파우치입니다.
근데 그러기엔 너무 이게 여행 조합이야.
<laughs> 괜찮아.
빠르게 메이크업 할 수 있네.
이거 킬브란 이거 킬봐봐? 이거 어때? 에피소드 2편에서는 퀵 메이크업을 위한 여행용 파우치가 공개될 예정이고요. 다음 영상 소식과 일상 소식이 궁금하시면 instagram도 놀러오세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